어, 오늘 말씀은 신앙은 전투다. 그래서 찬송도 우리 여호수아의 그 찬양을 불렀는데 우리 배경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제 드디어 정복전쟁에 돌입합니다. 여리고성, 아이성, 기브온 연합과의 이 세 전투는 영적 생활은 곧 전투임을 보여줍니다. 영적 전투는 어, 어떻게 하는 것인지 그 원리와 방법을 알아야 합니다. 여호수아서는 지금 우리가 신앙생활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보여줍니다. 묵상, 우리 같이 한번 읽어, 일 번 읽어볼까요? 시작. 첫 번째 전투는 철벽 여리고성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언약궤가 앞서고 하루에 한 바퀴, 마지막 날 일곱 바퀴를 조용히 도는 것인데, 이는 곧 영적 전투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할 때 승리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나는 이 말씀이 기준입, 기준입니까? 어, 인간의 상식을 벗어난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께서 말도 안 되는, 우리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말도 안 되는 거죠. 여리고성 전투에서 하루에 한 바퀴씩 돌고 일곱 날 일곱 바퀴 돌아라. 그리고 소리쳐라. 그러면 여리고성 무너진다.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우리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안 믿는 거예요. 하나님 믿는 사람들 믿는 거 보면 말도 안 되거든요. 뭐 예수 믿으면 천국 간다고? 말도 안 돼. 착한 일을 많이 해야 천국 가지. 아니 저 사람이 교회 다닌다고 저 사람 천국 가? 내가 가겠다, 내가 가겠다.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그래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 어리석은 방법으로 다, 십자가의 구원은 어리석은 방법으로, 십자가의 도가 믿지 않는 자들에게 어리석게 보이잖아요. 그냥 말도 안 되는 방법을 하나님께서 주셨어요. 그 이유는 뭐냐? 하나님께서 그걸 모르시겠어요? 인간의 상식을 모르시겠습니까? 너 내가 말도 안 되는 그런 제시를 해도 그저 무조건 나를 백 퍼센트 믿고 따라 볼래? 그거 아니에요. 네 생각하지 말고, 네 그 짧은 생각하지 마. 내가 너보다 생각이 없어서 그렇게 제시했냐? 나는 네 생각도 다 알아. 네가 말도 안 된다 생각하는 거 다 알지만, 그래 말도 안 되는 방법을 제시할 테니까 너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 무조건 순종하고 따를래 안 따를래? 하나님이 원하신 건 그거잖아요. 근데 이제 거기에 거의 다 넘어가는 거예요. 말도 안 되면 나 안 따라간다 이거예요. 말도 안 되면 안 따라간다. 하나님 할아버지라도 나는 말도 안 되면 안 따라간다. 그래서 오늘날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그 하나님 믿는 사람들을 어리석게 보는 거예요. 사실 교회 다니면 존경하는 줄 아세요? 어리석게 보여요. 전 미쳤다고. 특히 새벽 기도 가고 그러면요, 더 미쳤다래요. 무슨 새벽에 잠을 잘 시간에 무슨 새벽 기도 간다고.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그럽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런 것을 다 초월하고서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들입니다. 두 번째 읽어볼까요? 시작. 두 번째 성은 아주 조그만 아이성이었는데 대패합니다. 그것은 첫 번째 전투인 여리고성에서 나온 모든 것은 첫 열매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드렸어야 하는데 아간 한 사람이 금과 에틀을 숨겨 하나님이 진노하셨습니다. 영적 전투는 성결, 순결해야 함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작은 죄도 간과하지 않으십니다. 나는 온전한 시, 순, 온전히 순종합니까? 세상과 싸워 이기려면 늘 자신을 깨끗이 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걸 보신 거잖아요. 여리고성에서 그 많은 금은 보화를 거두게 하셨어요. 근데 그것을 개별적으로 취하지 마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간이 개별적으로 취했죠. 그랬기 때문에 아이성 전투에서 졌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어떤 것을 시사하고 있죠? 너희들이 영적 전투를 하려면 너희들 욕심을 부리지 말고 욕심을 부리지 말고 늘 자기 자신을 돌아보아 자기를 깨끗이 하라. 그 자기를 깨끗이 한다는 게 무슨 일반 물에다 목욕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깨끗이 하라는 것이죠. 우리는 마음을 씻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목욕탕에 왔어요. 홍천중앙 목욕탕. 뭐 씻으러 왔어요? 마음을 씻으러 왔습니다. 우리의 마음에 있는 죄악을 씻으러 왔습니다. 오늘 빡빡 긁어서 <laughs> 마음의 죄악을 씻고 가시기 바랍니다. 어, 그래서 이 자신이 더러우면요, 그것이 약점이 됩니다. 약점이 되기 때문에 늘 세상은, 마귀는 약점을 물고 늘어져요. 그 아킬레스건이라고 하죠. 약점을 물고 늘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약점 잡히지 않도록 늘 깨끗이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삼 번을 읽어볼까요? 시작. 세 번째 성은 기브온 성과의 전투인데 기브온 사람들이 자기들이 이기지 못할 것을 알고 거짓으로 꾸며 화친을 맺어 생명을 보존시키고자 한 것인데 이는 화친 맺지 말라는 말씀을 어긴 것이고, 만일 여호수아가 기도로 하나님께 물었다면 쉽게 분별했을 텐데 교만함에 도취되어 타협했습니다. 나는 매사에 현실과 타협하지는 않습니까? 어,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너희가 가나안 땅에 그 여러 민족이 살고 있었죠. 그 여러 민족들하고는 화친하지 마라. 즉 그들하고 계약을 맺지 말라는 거예요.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그 기브온 족속이 멀리서 온 것처럼 그 떡 같은 것들이 다 썩은 거, 곰팡이 난 거, 그리고 옷도 다 헤어진 거. 그래서 우리는 먼 나라에서 왔는데 우리와 화친합시다. 아, 그래요? 뭐 화친한 말은 좋은 거잖아요. 아, 좋아도 화친할 때하고 화친해야지.
여러분, 이것을 구분 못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지금 우리나라가 지금 어디랑 화친 맺고 있죠? 한미협정조약을 맺어서 우리는 공고하게 우리는 했는데 웬 중국하고 러시아하고 그런 쌈딱들하고 화친을 맺자고 하면 그게 되겠어요? 미국을 끊어버리고 중국하고 북한하고 공산당들하고 맺자리니 그거, 그러니까 지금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성경적 관점에서 봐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뭐 하여튼 뭐 정치 설교를 많이 한다고 시험 드는 분도 없잖아요. 있지만 제가 말씀에 근거하지 아니한 정치 설교했나요? 저는 항상 말씀 속에서 이 정치를 봐야 되고 경제를 봐야 되고 도덕을 봐야 되고 이 사회를 봐야 돼요. 제가 항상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지 않고 제가 하는 설교 있나요? 그러니까 맺을 때랑 맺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방신을 섬기는 자들하고 화친을 맺지 말아 했어요. 그러면 우리는 그걸 통해서 오늘날 봐야 되잖아요. 지금 이방신이 뭐죠? 북한에는 김일성이가 신이잖아요. 하나님을 끌어내리고 그 자리에다. 그리고 김일성 그 뭐죠? 그 가면 만경대인가 뭔가 그 절하러 가는데 거기가 산정현교회인가 무슨 교회자를 깔아뭉기고 거기다가 세운 거 아니에요. 거기다가 하나님을 이겼다고 교회 자리에다 했어요. 마치 우리 여기 홍천중앙교회 깔아뭉기고 여기다가 부처님 상을 갖다 놔보세요. 그러면 옛날에 홍천중앙교회 교인들이 와서 여기 홍천중앙교회 보고 싶어서 왔더니 웬 부처상이 이렇게 있어. 그러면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그리고 불교 신자들이 볼 거 아니야. 야, 저기 천구백 아니 이천이십이 년도까지 홍천중앙교회 있는데 홍천중앙교회 망한 거를 불교가 사가지고 거기다가 이게 부처님 세웠어. 역시 부처님이 세. 예수는 아무것도 아니야. 부처가 이겼어. 그럴 거 아니에요. 요 시내 한 교회 부도 날 뻔한 거, 그래서 원불교가 살려고 했던 거 아시죠? 그 건물 위에가 동그랗게 돼서 거기다 원불교 그 그거만 하나 올려놓으면 되는데 십자가 딱 잘라놓고, 그래서 그 부도 날려고 하는 것을 그 교단에서 그 정말 어렵게 그냥 되냐, 말이 되냐, 어떻게 교회 건물을 원불교가 사가지고 거기다 하냐. 지금 이쪽에 저 아이파크 가는데 순복음교회 그랬잖아요. 하나님의 교회를 가, 참 이단들은 또 교, 이름도 또, 또 다 도형이야. 하나님의 교회야 좀. 아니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인데, 아니 신천지도 요한계시록에 새하늘과 새 땅이 한문 다 신천지 아니요. 새, 새자가 신자 아니에요.
새 하늘과 땅은 천지고 왜 좋은 것들 이단들이 다 써먹고 있어서 우리가 새하늘과 새 땅 바라보라고 설교도 못하게 만들고 있어. 그 순복음에서 그 교회를 진 것을 그냥 그 하나님의 교회랑 이단이 그 차지했잖아요. 그러면 동네 사람들 지나갈 때마다 역시 저 이단이 세. 이단이 진짜 하나님 믿나 봐. 일반 교회들은 저거 맨날 부도난 거 봐. 하나님이 안 도와줘 그러잖아요. 하나님이 있으면 왜 안 도와줄까? 아유, 하나님 없나 보다. 교회가 넘어가면 그렇게 말 안 되니까. 그러니까는 북한하고는 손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 김일성을 신으로 섬긴 데는 어떻게 손을 잡아요? 그들을 해방시켜야지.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서 볼 때 그거를 제대로 봐야 돼요. 공산당들은 하나님이 없다래잖아요. 지금 우리 김정택 선교사, 이승, 이성중 선교사 지금 나와서 못 들어간단 말이에요. 지금 중국에 와서 복음을 전하면 그들은 감옥 가게 돼 있어요. 그리고 강제 추방시켜요. 그러면 여권 더 이상 그쪽엔 통과되지가 않아요. 제가 얼마 전에 지난주에 통화했는데 답답하네요. 답답. 내가 선교사가 들어갈 수가 없는 거야. 지금 러시아 선교사 지금 들어가려고 했다가 또 못 들어가. 지금 또 비행기가 없대. 지금 김순복 선교사 지금 여기 치료차 나왔다가 지금 못 들어가. 허송한 선교사님도 지금 못 들어가. 몽골 선교사님 이번 다음 주에 들어가기로 했는데 지금 들어갈지 모르겠어. 그분들이 공산당 나라 그렇게 들어가서 복음을 증거하려고 하는데 그 우리는 기도해야 된단 말이에요. 기도. 유성경 선교사 지금 댕기열 걸려가지고 나와서 지금 치료하고 있잖아요. 그 인도네시아에 있는 댕기열이 많아. 댕기열이 무슨 열병인가 뭔가 그런 거래. 그죠? 그냥 삐쩍 말라가지고 죽다 살아났어요. 김수학 선교사 뭐 주한장로교에 있다가 뭐가 아쉬워서 미얀마 세계에서 가장 못 산 나라 중에 하나 그 산골 오지에 가서 교회를 짓다가 교통도 안 되지 병원도 없지. 그 딸이 지금 한국 같으면 벌써 그냥 이상 있으면 바로 가서 고쳤는데 그게 시간이 오래돼 가지고 거기서 지금 그래서 지금도 통원 치료 지금 계속 하고 있어요. 지금 재활 치료하고 있어요. 지금 제대로 걷지도 못해. 우리가 지금 이런 선교사를 위해서 정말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어, 기, 기브온하고 이게 기도하지 아니하고 그냥 결정했어요. 아, 화친하자니까 무조건 좋은 줄 알고 화친했어. 그게 걸림돌이 됐잖아요. 걸림돌 돼가지고 이스라엘이 계속 시험에 빠져.
그래서 어, 정말 내 인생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는 것을 믿는 것이 중요하고 늘 하나님 앞에 결정 맡아야 되는 거예요. 누가 뭐 하자면 하나님께 물어보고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예요. 습관적으로. 아, 그래, 그거 좋은 것 같은데, 근데 내가 하나님께 물어보고, 내가 하나님이 하라 그러면 내가 할게. 하나님이 하지 말라면 안 할게. 그 누가 이제 아유 진짜 돈 있는 거 알고 노인네 분들 돈들 많이 뜯기셨더라고. 우리 교인들도 아주 그냥 차라리 나한테 가져오면 내가 고스란히 보관했다 드릴 텐데 왜 이렇게들 이자 많이 준다는 말에 그냥 요즘에 십 퍼센트 이자를 누가 줘요? 그냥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준다니까는 그냥 지금까지 있었던 돈들 다 뜯겨가지고 그냥 아, 심방 가면 막 속상한 소리 하는데 그거 언제 받겠어? 누가 돈 꿔달라 그러면 아, 내가 돈 꿔줄게. 근데 하나님께 물어보고 그래요. 일단은 그가 기분 상하지 않도록 아, 좋아, 내가 하나님 앞에 물어보고 나는 하나님이 내 주인이시거든. 하나님께서 꿔주라면 꿔주고 나는 하나님께서 꿔주지 말라면 내가 꿔주고 싶어도 안 돼. 내가 하나님 뜻에 순종하지 않으면 내 벌 받거든. 내가 망하면서까지 내 꿔줄 수 없잖아. 그 상대방에게 마음 상하지 않도록 그런 거야. 나 하나님 믿거든. 하나님이 내 주인이셔. 나 하나님 앞에 기도해 볼게. 그리고 하나님이 하라면 내가 집을 팔아서라도 내가 꿔줄게. 그러자. 그럼 되잖아. 근데 하나님께서 집을 팔아서라도 꿔주라 그럴까? 그 사기꾼한테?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 지혜롭게 기도하면서 피할 길을 우리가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다시는 그러니까 구역 예배 드리거나 할 때 좀 제발들 말씀도 구역장님들이 그냥 오늘 구역 예배 끝났으니까 갑시다 빠이빠이 그러지 말고 혹시 뭐 누가 이단이 접근하지 않았는가, 혹시 전화 오지 않았는가, 뭐 우리 교회에서 나간 사람이 자꾸만 우리 교회 쑤시잖아요. 혹시 누가 뭐 꼬시지 않는가, 무슨 사업에 투자를 하지 않는가, 이런 것들도 좀 알아서 우리 성도들 피해보지 않도록 좀 단도리까지도 좀 구역장님들이 지혜롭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다시는 이단에 빠지는 분이 없길 바래요. 그래서 기도하고 결정하라는 것입니다. 우리 한, 한 귀절 오늘 말씀 읽으면서 마음에 와닿는 것, 여호수아 구 장 십사, 십오 절을 제가 적었어요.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여호수아 구 장 십사, 십오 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무리가 그들의 양식을 취하고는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여호수아가 곧 그들과 화친하여 그들을 살리라는 조약을 맺고 회중 족장들이 그들에게 맹세하였더라. 바로 이겁니다. 이 기브온 주민들한테, 족속에게 하나님께 묻지 아니하고 그들과 화친을 맺은 것 때문에 그것이 지금까지 계속 그냥. 그래서 이스라엘 나라는요, 자기 나라 민족만 있는 게 아니야. 팔레스타인들이 지금도 있어. 지금까지 같이 살면서 계속 걸림돌이 되는 거야. 여러분, 내가 잘못하면 내 자자손손이 걸림돌이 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늘 기도해야 된다는 것을 말씀을 드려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묻지 아니한 것인데 내 마음대로 결정하면 누가 책임져야 되죠? 내가 책임져야 되는 거잖아요. 하나님께서 결정하신 것은 하나님이 책임져. 하나님 알았어요. 제 생각엔 그게 안 맞아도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니까 제가 하겠어요? 대신 하나님 책임져 주세요. 그럼 내가 책임지지. 왜? 내가 하라 했으니까. 그러니까 내 마음대로 한 일은 다 내가 책임져야 되는 거예요. 목사님 어떻게 어떻게? 내가 어떻게 책임져? 자기 마음대로 했는데 자기가 책임지면 되지. 툭툭 털어버리면 되지. 망하고 다시 시작하면 되지. 하나님께 물어서 하나님께서 하라 그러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앞으로 내가 내 마음대로 결정할 때는 이건 내가 책임질 거야 하면서 내가 책임지겠다고 해야 되는 거예요. 적용, 말씀을 묵상하면서 내 삶에 적용할 것과 실제적으로 행동에 옮길 것을 구체적으로 적어봅시다. 늘 하나님께 기도하고 결정하는 삶이 되자. 오늘 하루의 일과들도 내가 하나님 앞에 물어보고 결정하자. 오늘 대통령 선거 안 하신 분들, 정말 선거도 미리 하면 참 그 부정선거에 이용당할 것 같아서 제가 굉장히 많이 했는데, 지금 부정선거가 전국적으로 지금 일어났잖아요. 지금 이 부정선거에서 당선되면요, 앞으로는 이제는 선거 필요 없어요. 왜? 계속해서 부정선거 하니까. 그리고 부정선거한 사람들은요, 어떻게 해서든지 또 다음에 또 이기게 해요. 그래서 이번에 하나님께서 함께 해달라고. 뭐 저한테 굉장히 많이 와요. 이런 것들 뭐 문자 날라다. 제가 날르진 않아요. 왜? 그거 날른다고 되겠어요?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지. 사람이 그렇게 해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야 되는 거예요. 지금 우리나라가 지금 기로에 있어요. 공산주의 사회로 가느냐, 독재주의 사회로 가느냐. 지금 이런 찰나에 있을 때 우리 하나님 앞에 오늘 기도하시고, 정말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엉뚱한 사람 뽑으라면 뽑아야지. 어떻게 해서 허경영 뽑으라면 허경영 뽑아야지. 이재명 뽑으라면 이재명 뽑아야지. 왜? 하나님께서 우리나라 망, 망하게 하시기로 작정했으면 아마 망할 사람을 뽑으라 할 거야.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는 거죠. 오늘 기도하고 여러분 구역 애들 다 선거할 수 있도록. 선거 안 하면 망해도 할 말이 없어요. 선거는 주권입니다. 선거 한 사람만이 나라에 대해서 할 말이 있는 거예요. 하여튼 오늘 다 선거를 할 수 있도록 어, 독려할 수 있기 바랍니다. 감사, 감사하는 성도는 더욱더 풍성한 삶을 살게 됩니다. 오늘 하루를 돌아보며 한 줄로 감사를 적어봅시다. 참으로 우크라이나 난민 돕기, 또 동해안에 또 이렇게 불이 났어. 아마 추정하기로는 담뱃불 아마 차에서 담배 피우고 가다 밖에다 팅 던지잖아요. 우리 차 타고 다니다 보면 앞에 차가 밖에다 탁 버리는 거. 그 숯불 속에다 버리면 그 나중에 그거 뭐 뻔한 거 아니에요. 하여튼 담배 피는 사람들은 아 뭐라 그러고 싶은데 <laughs> 하여튼 다 그게 얼마나 지금 수백 채가 지금 불에 살라서 어떤 사람은 전원주택 가서 살겠다고 오 일 전에 입주했는데 다 타버렸어. 오 일 전에 그냥 퇴직하고 재산을 다 해서 시골에서 노후를 살려고 갔다가 오 일, 저, 오 일 만에 불타서 다 없어져 버렸어. 이게 얼마나 기가 막힌 거야, 담뱃불 하나에. 그래서 우크라이나와 동해안에 같이 우리가 모금해서 하자고. 그래서 지금 홍천에 있는 모든 기독교 단체가 아주 다 동의했어요. 기독교연합회, 또 월드비전, 또 지부천사, 또 나눔과 복지, 기쁨, 또 교경협의회, 홍천교회협의회 다 오케이해서 우리 교회에서 목요일날 모여서 긴급회의하고 적극적으로 아, 하여튼 기독교 회장한테 그랬어요. 당신 이름으로 합시다 이번에. 당신 이름으로, 당신, 나는 목적 달성하는 게 중요하니까 난 이름이 중요하지 않아. 당신 기독교연합회 이름으로 기독교 교회들 다 설득하고 다 공문 보내고 다 해. 그래서 그렇게 하도록 했어요. 하여튼 이번에 하나님께서 역사에서 정말 우리 홍천군이 뭐 일억 많다면 많고 적으면 적은 거야. 김연아, 이영애 뭐 이런 탤런트나 그런 스포츠 선수는 각자 개인적으로 일억씩 했더구만. 아, 제가 자존심이 상해. 개인도 일억씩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물론 그 사람들이야 뭐 돈이 많긴 하지. 그렇다고 홍천 돈 있는 사람들이 없을까? 다 십시일반만 하면 일억 아니라 십억도 나오지. 엉뚱한 데다 더, 다 쓰니까 아니지. 그래서 내가 자존심이 엄청 상했어. 아, 김연아도 일억씩 하는 판인데 우리 홍천군 칠만 명이 이거 모아서 일억도 못할까?
그래서 어, 감사해요. 정말 연합회 다 같이들 다 동참하기로. 그래서 다 전화로 다 했더니 아, 뭐 반대하면은 당신의 이름 안 넣겠다 했더니 이름 안 내면 더 손해지 뭐. 이 전단지 지금 만 육천 장을 지금 어제 인쇄 들어갔는데 신문에다 내고 지금 각 교회 다 보내서 다 할 건데, 하여튼 우리 홍천중앙교회 하나님께서 저에게 뜨거운 마음을 주셔서 그냥 글도 제가 호소문으로 다 썼어요. 호소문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을 담았어요. 그래서 하여튼 여러분 지금 전단지가 모자라도 카톡에다가 우리 밴드에다 올렸으니까 퍼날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퍼날러. 벌써 제가 다른 데도 퍼날랐더니 딴 데서도 동참하겠다 그래요. 저 수, 춘천에서도 저도 동참할게요. 선교사도 동참할게요. 지금 전국에서 지금 동참하겠다고 지금 그렇게 하고 있어요. 하여튼 여러분 어, 정말 함께 동참해서 하나님의 일에, 선한 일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선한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어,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너무나 감사했어요. 감, 어, 기도, 글로 쓰는 기도는 영원히 보존되는 기도입니다. 하나님, 우리나라를 하나님의 뜻대로 인도하소서라고 기도했습니다. 지금 어쩔 수 없어요. 하나님 뜻대로 인도하소서. 지금 누가 대통령이 될지 몰라요. 어떤 나라가 앞으로 펼쳐질지 몰라요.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기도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아, 이스라엘 나라의 여호수아 전투를 보면서 하나님 앞에 물어보지 아니하고 내 마음대로 결정한 것 때문에 지금까지 자자손손에게 걸림돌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나 하나는 나 하나가 아니다. 내가 잘못하면 우리 가정이 망할 수도 있고 자손이 망할 수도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늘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의 결재를 기다리는 지혜로운 성도들, 믿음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오늘 대통령 선거하는 날입니다. 참으로 거짓이 난무하고 가짜뉴스가 난무하고 벌써 부정선거가 난무하고 있는 이때에 하나님의 뜻대로 이 나라가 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나라 지켜주옵소서. 하나님의 나라로 지켜주시고 이 나라가 복음화되어서 오직 진리, 오직 정의, 오직 공의로운 나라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이 나라를 불쌍히 여기시옵소서. 우크라이나 전쟁 난민들 불쌍히 여기시고 이제는 악이 승리하는 것이 아니라 악은 결코 망한다는 것을 푸틴도 러시아도 또한 북한도 중국도 깨닫는 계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동해안의 산불로 인해서 수많은 피해자들이 갈 곳이 없어졌습니다. 참으로 나 하나의 잘못된 행동이 나 하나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무고한 시민들에게 엄청난 피해를 준다는 걸 깨닫고 우리는 매사에 조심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홍천중앙교회가 이 시대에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키 원합니다. 오늘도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전국이 확산되고 있는 이때에 저들의 가는 길을 하나님께서 안전을 지켜주시고 참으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